희생양 이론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이십 세기 인문학자 르네 지라르가 제창했던 이론인데요. 이 이론은 인간 사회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희생양으로 삼아 행동 양식을 바꾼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고로 부모를 잃은 삼형제가 있었습니다. 큰 형은 생계를 위해서 스스로 공장에 들어갔습니다. 잔업까지 하면서 동생들의 학비를 마련했고, 어, 다행히 동생들은 공부를 다 마쳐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형은 그만 홍기를 놓쳐서 독수공방 홀로 외롭게 마지막을 보내야 했습니다. 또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인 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는 이른 새벽 일하러 나가셔야 합니다. 쪼들리는 형편 때문에 일 마치고 돌아오셔서 다시 건물 청소를 하시며 자녀들을 뒷바라지했습니다. 그 덕분에 자녀들은 반듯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고생한 나머지 어머니는 병에 걸려 몸져 눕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바로 희생양입니다. 희생양은 어느 공동체든 꼭 한 명씩 있습니다. 그들은 자의든 타의든 자신의 꿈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또 선택의 기준도 자기에게 있지 않습니다. 물론 그들의 희생으로 갈등과 반목은 해결됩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은 자기도 모르게 평생 마음의 한과 상처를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희생을 감당하신 한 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선지자 이사야는 예수가 탄생하기 전 칠백 년 전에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 메시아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아마 전쟁에서 승리하고 위풍당당 개선문을 통과하는 그런 장수나 영웅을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사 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인간의 질고를 졌다. 이 모습은 버림받은 희생양을 뜻합니다. 버림받은 희생양.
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약의 대속죄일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를 씻기 위하여 제사를 드렸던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원력상 매년 칠월 십일을 지켰는데요. 대제사장은 먼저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의 온 공동체의 죄를 대속하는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제사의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먼저 두 마리 염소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각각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이 염소에게 전가되노라 선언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이 염소에게 옮겨지게 돼요. 그리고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제비 뽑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바치고 나머지 한 마리 염소를 광야로 내몰아서 비참한 죽임을 당하게 합니다. 광야로 내몰린 이 염소가 바로 희생양입니다. 이 희생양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있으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흠과 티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것도 죄인의 손에 의해서 죽으셨습니다. 이번 주는 교회 원력상 고난주간을 섬깁니다. 오늘 읽었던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은 고난주간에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받은 메시아, 고난의 메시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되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속죄의 희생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육 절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앞에서 살펴본 구약의 희생양은 죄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의 안수를 통하여 그 이스라엘 모든 죄가 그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전가되어 죄에서 자유케 되었지만 그 짐승은 비참한 죽임을 당해야 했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고난과 전혀 상관이 없는 분이십니다. 하늘 영광 가운데 계신 분이죠. 어떠한 악과 죄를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길을 자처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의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에게 십자가의 고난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었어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최악의 시나리오를 다 겪었습니다. 먼저 극심한 수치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실 때 온몸이 발가벗겨졌어요. 사람들이 조롱하고 침뱉고 그 수치심이 말로 할 수 없었습니다. 또 극심한 육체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로마의 채찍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가죽이 아니라 날카로운 짐승의 뼈 그리고 갈고리 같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서 당기면 살점이 뚝 떨어져 나가고 피가 철철 흘리는 그런 참혹한 고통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재판은 모든 과정이 불의했습니다. 로마법은 정식 고발이 있어야 재판이 시작됩니다. 또 피고인은 자기 변론의 기회를 갖습니다. 또 증인들의 증언이 일치해야지만 증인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또 판결이 나기까지는 어떤 형벌도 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재판은 밤중에 불법적으로 열렸습니다. 또 증인들의 증언이 일치하지 않는데도 예수님에게 죄를 덮어씌워 죽여버렸습니다. 예수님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아무 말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사 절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구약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느니라. 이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은 저 나사렛 예수가 도대체 어떤 잘못을 저질렀길래 저 나무에 달려서 저주를 받았느냐. 아무도 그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환자들이 치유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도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자 언제 그랬냐는 듯 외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 한 가지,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잘못이 없어요.
어떤 악과 행동, 죄를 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채찍에 맞고 대못에 찔려도 아무 대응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로지 한 가지, 본인이 고난 당해야지만 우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묵묵히 그 죄악을 담당하시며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대속의 희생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동생들의 생계를 책임지었던 큰형님, 또 눈물로 자녀들을 키워냈던 어머니 희생, 참으로 고귀하죠. 하지만 예수님의 희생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아무리 희생이 고귀해도 생명을 버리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희생과 고난 속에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 버리셨습니다. 그 지고지순의 희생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이 어찌 숭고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은 그냥 고행을 하는 주간이 아니에요. 또 고난주간은 또 뭐 참선을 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이 시간은 오로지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죽으신 그 대속의 희생을 기억하는 주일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남은 고난을 채워가야 됩니다. 우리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천 년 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셨습니다. 근데 그 고난은 인류의 모든 죄를 속량하는 완벽한 은혜였습니다. 또 인간의 어떤 노력과 공로를 요구하지 않는 충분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운명하실 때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완벽하고 충분했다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무슨 남은 고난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구원을 위한 고난이 아니라 제자도를 위한 고난입니다. 제자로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가는 고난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우리에게 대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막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제자로서 걸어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고난받는 것 원치 않습니다. 불편함을 원치 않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공생애를 가만히 보시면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고난을 받으러 왔노라. 나는 심지어 죽으러 왔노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인자가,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을 말하죠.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이, 삼십삼 절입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십시오. 다 보면 고난의 삶을 사셨습니다. 자기 부인, 핍박, 희생, 낮아짐, 다 고난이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고난받기를 싫어합니다. 희생하는 거 싫어하고요. 손해보는 거 견딜 수 없어합니다. 혈기를 참지를 못합니다. 또 자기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용서하지 않습니다. 저부터도 보면 사람들이 대접받으면 좋아하는데 무시하면 견딜 수 없어합니다. 또 사람들이 알아주며 막 으쓰대는데 몰라주면 화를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내 안에 자아가 죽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자아가 죽어야 되는데 자아가 죽지 않는 거예요. 기독교의 정신은 고난입니다. 자기가 죽는 거예요. 근데 죽지 않으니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탄을 받게 되었죠. 여러분, 그러나 십자가의 고난이 있어야지만 부활의 영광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십자가 없으면, 고난 없으면 영광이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고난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외면당하는 자리가 있습니까? 정직하게 행했는데 손해보는 곳이 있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묵묵하게 섬기는 그 자리가 있습니까? 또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그 자리가 있습니까? 그 자리가 비록 고난의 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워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면 썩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십니까? 죽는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이 한 알의 밀알은 바로 예수님 자신의 죽음을 상징하는데요. 또 보시면 예수님은 그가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난다라고 말하지 않고 영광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고난의 끝에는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가 그를 믿는 자는 모두가 다 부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예수님이 당하시는 고난은 다 받으셨어요. 그분이 우리에게 남은 고난을 채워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워서 지금의 고통이 훗날 영광의 면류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집안에도 희생양이 계셨습니다. 저희 어머니세요. 믿음이 없는 집안에 오셔서 아버지의 핍박을 온몸으로 받아내셨습니다. 어머니는 성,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미신공장에 다니셔야 했습니다. 이제 갔다 오시면 좀 쉬셔야 되는데 또다시 파출부로 일하러 가셨습니다. 그러니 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술 드시고 오셔서 막 힘들게 하시면 저를 등에 업고 저희 누님의 손을 잡고 교회로 피신을 가는 거예요. 그 개척교회였는데요. 그 차가운 마룻바닥에서 우시고 우시다가 기도하시고 기도하다가 우시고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아직도 제 눈에는 어머니의 그 기도 소리가 쟁쟁하고 선합니다. 근데 어머니가 너무 힘들면 기도하시다가 이렇게 찬송도 한 번씩 부르셨는데 그런 찬송을 부르시는 거예요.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어머니도 도망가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의 유일한 소망은 십자가였습니다.
어머니의 그 기도와 눈물이, 십자가를 붙드는 그 믿음이 저희 가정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부족하지만 저를 주의 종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혹시 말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여러분의 육체의 자리에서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그때 그 고통은 훗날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속죄의 안식을 누려야 됩니다. 본문은 고난이 단지 슬픈 사건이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훗날 참된 안식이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이 징계를 받으실 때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왔다고 말합니까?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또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실 때 우리는 어떻게 되었다고 말합니까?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여기서 말하는 평화라는 말은 사람들끼리 서로 잘 지내보자 이런 평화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깨어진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다시 연결하는 그 진정한 샬롬, 그 평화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나음을 받았다라는 말은 단순히 육체의 질병이 치유된다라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육신의 질병이 치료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분도 계십니다. 어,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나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질병으로 멸망과 고통 가운데 지옥 형벌을 받는 인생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를 살리셔서 영혼의 구원을 받는 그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하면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십자가는 세상의 시각으로는 고난의 상징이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는 안식의 상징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지. 다 내게로 와서 내려놓아라. 내가 주는 쉼을 너희가 누려라. 너 고생 많았다. 그 참된 안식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찾아올 때 십자가 앞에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과 쉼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한 성도님은 신앙생활을 해도 늘 눌려있는 분이 계세요. 보면 예수를 믿었는데도 과거에 그 지었던 죄가 그를 사로잡습니다. 또 심지어 아직까지 짓지도 않았는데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막 걱정하며 두려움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만 나오면 뭐 두려워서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교회를 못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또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해도 안 믿는 거예요. 늘 두려움 속에 불안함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펼쳐들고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이 죄를 지었으면 얼마나 죄를 지었습니까? 성도님이 의로우면 얼마나 의롭습니까? 성도님의 정죄는 성도님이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의 능력이 결정하는 겁니다. 아무리 과거에 죄를 지었고 지금 죄를 짓고 앞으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복음의 능력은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겼습니다. 더 이상 눌리지 마십시오. 정죄감을 받지 마십시오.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죄를 지으면 주님 앞에 나가 회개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의 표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어두웠던 눈이 바뀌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그러면 그분의 고백은 나를 묶고 있는 그 쇠사슬이 꽁꽁 묶고 있는 쇠사슬을 척척척 풀리는 것을 경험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모든 죄와 어둠에서 자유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오 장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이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은 엘리자베스 클레페인이 지은 곡인데요. 이 찬송어는 너무나 역설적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길 원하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십자가는 공포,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밑에서 무슨 안식, 쉼이 있습니까? 또 이 곡을 지었던 클레페인은 상황이 더 좋지 않았어요. 태어났는데 부모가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 고아로 자랐습니다. 고아원에 버려져 제대로 돌봄을 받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놀림을 당하고요. 병까지 찾아와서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너무나도 절망 속에 살아간 그때에 십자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 작은 교회에 매일 나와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엎드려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역전시켜 주셨어요. 그의 삶이 너무나도 힘든데도 불구하고 가난한 자들을 돕고 병든 자들의 그 병을 감싸주고 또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장애우를 도왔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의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야말로 선한 사마리아인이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십자가 그늘 아래 안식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는 풍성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샬롬이 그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에는 희생하는 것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손해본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희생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어요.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속의 희생을 꼭 기억하고 또 빛난 면류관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